자라 옷으로 십 년 젊어지기 가능할까요? 늦기 전에 얼른 구경하러 가요. 크롭 기장의 재킷부터 스커트, 베이직한 하의들과 상의, 진, 신발, 롱 원피스, 니트류, 점퍼 등 다양한 제품이 세일가로 할인 중이에요. 제가 방문한 지점은 하남 스타필드에 있는 자라로 오전 시간에 방문했는데 사람도 생각보다는 없었고 디자인별로 사이즈 재고는 아직 많더라고요. 자라 세일 기간은 대부분 한 달 정도 지속되고 재고 소진 시까지 진행되는 거 아시죠? 베이직한 기본템 구매하려면 세일 시작 시 방문하는 걸 추천드려요. 온라인에는 품절 떴어도 매장에 재고 있는 제품도 있어요. 꿀템 찾으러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 이거 마음에 들어요. 이 울 백 퍼센트 니트 가디건도 너무 예쁜데요. 이런 플리츠 팬츠를 코디하면 feminine look으로 연출하기 좋을 것 같아요. 마음에 드는 건 몇 개 입어보고 올게요. 세일가 팔만 구천구백 원이네요. 디자이너가 한복에서 영감을 받았나 싶은 엄청난 가오리피 소매의 트렌치코트예요. 기장은 숏이고 히든 단추로 깔끔한 디자인이 돋보이네요. 뒷모습이 더 귀엽죠? 전 제일 큰 사이즈 입었어요. 함께 코디한 바지는 하이 웨이스트 화이트 진이에요. 사십 사이즈 입었어요. 여기에 아까 마음에 들었던 점퍼를 입어볼게요. 빈티지스러운 fake leather 바이크 점퍼예요. 레더에 흑청을 더한 느낌이라고 할까요? 흔치 않은 빈티지한 디자인이에요. 어깨 부분의 탭, 라펠 카라 등과 같은 디테일이 바이커 점퍼 느낌을 살려줍니다. 이런 느낌을 상상하고 입어봤는데 음? 외국 사람들 다리 길이에 새삼 놀랍니다. 이건 패스. 백 퍼센트 울니트 폴로 셔츠예요. 이거지, 이거야. 자라에 잘 찾아보면 좋은 소재로 잘 만든 제품들이 있더라고요. 모던하면서도 루즈하게 입으면 feminine한 무드도 연출 가능해요. 너무 예뻐요. 바지는 잘못이 없습니다. 눈에 띄는 제품이 없어 방황하다가 패딩 머플러를 발견했어요. 휘뚜루마뚜루 여기저기 걸치기 좋고 따뜻하고 다 좋은데 비슷한 아이템이 있어서 고민 좀 해볼게요. 아쉬운 마음에 괜히 유행한다는 숏패딩도 입어보고 에코레더 코트도 입어. 어? 좀 괜찮은데요? 패딩 조끼도 한번. 오, 이걸 왜 이제 봤지? 마음에 드는 거 몇 개 가져가야겠어요. 제가 구매한 제품들은 어떤 걸까요? 맞춰보세요. <laughs> 제가 구매한 제품들이에요. 혹시 맞추신 분 계시나요? 그렇다면 당신은 눈썰미 왕! 하나씩 자세히 살펴볼게요. 따라오세요. Rubberized crop vest예요. 덕다운은 아니고 충전재는 폴리예요. 하이넥 디자인이에요. 지퍼와 스냅 버튼이 같이 있어 이중으로 잠글 수 있어요. 실물이 훨씬 예뻐요. 고급진 아이보리 그레이 계열이라 무채색과 조합했을 때 더 고급져 보여요. 저는 라지 사이즈 구매했어요. 이 제품 구매하신다면 한두 치수 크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어깨선 딱 맞는 것보다 약간 크게 입는 게 예쁜 것 같더라고요. 밑단에 스트링이 있어서 사이즈도 조절 가능해요. H라인 스커트, 가죽 스커트, A라인 스커트, 롱 원피스 등등 어디든 잘 어울려서 코디하기도 쉬워요. 패딩 부츠나 운동화, 컴뱃 부츠 등 어디든 잘 어울리고 요즘 많이 드는 패딩백으로 코디해주면 멋스럽고 편한 꾸안꾸룩. 가장 추천하는 조합은 후드나 롱 원피스와 매치해주면 귀여움이 극대화되더라고요. 어때요? 저 좀 젊어졌나요? 자라에서 몇 년간 구매하며 추천하는 아이템을 세 개 딱 꼽자면 베스트 제품, 에코 가죽, 백 퍼센트 울 니트 이 세 품목은 항상 기대 이상이에요. 패딩 조끼는 유행에 따라 기장감이나 소재가 약간씩 변형되어도 어디든 활용 가능해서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고 에코 가죽 제품도 변형 없이 오래 입을 수 있더라고요. 백 퍼센트 울 제품은 생각보다 퀄리티가 좋아서 데일리템으로 좋고요. 백 퍼센트 울 니트 폴로 스웨터입니다. 모던한 룩이지만 하의를 어떻게 매치하느냐에 따라 분위기가 달라져요. 이 제품은 현재 공홈에서는 품절이에요. 너무 예쁜 기본템이라 얼른 데려왔어요. 얇고 부드러운 소재로 바디라인에 따라 슬림하게 떨어지는 실루엣이에요. 색상은 차콜 그레이색이에요. 너무 단정해 보인다면 하프턱으로 연출해보세요. 편안해 보이면서 멋스러운 스타일링이 가능해요. 모던한 컬러와 디자인이 어떤 아우터와도 잘 어우러져요. 백 퍼센트 울 니트 폴로 스웨터 추천해요. 페이크 레더 코트입니다. 은은한 광택감이 있는 페이크 레더 코트예요. 롱한 기장감이 멋스럽고 시크한 분위기를 연출해줘요. 백오십팔 센티미터인 저에게는 발목 정도 오는 기장이에요.
실물로 보면 더 예뻐요. 시크하고 클래식한 감성을 뽐내는 가죽 코트는 모던하면서도 세련된 겨울 코디를 완성시켜줄 데일리 아이템이죠. 세련미와 고급스러움으로 아우라 뿜뿜. 롱 가죽 제품 찾으시면 이거 어떠세요? 너무 늦게 가면 도전정신 가득한 옷만 남을지 몰라요. 관심 있으시면 서두르세요.
And it feels
예쁘게 입고 함께 젊어지자고요, 우리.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with your skin next to mine. And your lips I can fight, but it's over now.